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대명에너지가 드디어 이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 부담스러운 전 고점 저항 라인대인 2만원까지 강하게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전망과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대명에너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3월부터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강한 반등을 다시 한번 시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겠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아셔야 될 부분이 지금 전력 설비 섹터들, AI 산업 발달을 통해서 지금 전력 소모가 늘어남에 따라서 구리 가격이 반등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전선 종목들이 반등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신다면 직접적으로 이렇게 전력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보셔야 될 핵심적인 수혜 섹터는 결국에는 신재생에너지 혹은 원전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과 신재생에너지, 이 중에서는 특히 태양광 에너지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아직까지 저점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데이터 센터들이 설립이 된 이후에 전력 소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된다면 이렇게 원전 섹터나 신재생에너지, 특히 이 중에서도 태양광 에너지로 수급이 몰리면서 반등을 계속해서 이어갈 시장의 주도 섹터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대명에너지뿐만 아니라 HD 현대에너지 강하게 먼저 상한가를 들어가 주었고요. 조금 더 가벼운 거래 대금을 통해서 이 저점에서부터의 첫 상승이었기 때문에 가볍게 상한가에 들어가 주었습니다. 이 이후에 대명에너지 역시 마찬가지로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점에서부터 이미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한 시점이었기 때문에 HD 현대에너지에 비해서는 상승률이 조금 적고 대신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HD 현대에너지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실질적인 대장주는 이 대명에너지와 한화솔루션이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명에너지 앞으로 이 시장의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는 상승 초입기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홀딩 유지하시면서 이 거래 대금들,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이 이탈될 때까지는 계속 가져가면서 신고가를 노려봐야 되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태양광 에너지뿐만 아니라 이 AI 산업 발달을 토대로 전력 소비가 늘어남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 전선주 다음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섹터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모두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도 없다는 거죠.
이 대명에너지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80분가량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대명에너지 제가 수급에 대한 이탈이 나올 때까지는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도 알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명에너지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거나 현재 보유하시면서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대명에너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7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7월까지 일정들 모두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명에너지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노브랜드 알려드렸죠. 알려드릴 때 오늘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에서 시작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하시면서 단타 관점으로 제가 대응 도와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23일 오늘 장 전인 8시 45분에 문자 주셨던 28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고요. 제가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서 로그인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결국에 이 노브랜드 제가 말씀드렸던 이 35,000원 밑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시가 매수 이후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장중에 70%가 넘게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물량의 호가가 변하지 않는 종목으로 알려드리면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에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에 어려움을 겪으실 일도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매도 타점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 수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이렇게 단타 매수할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매일같이 단타 매매를 대응하기는 시간이 좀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고요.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기사가 노출이 되었을 때 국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점에 있는 이 종목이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에서부터 기사가 노출이 되었을 때 앞으로 이 반도체 핵심적인 섹터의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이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하게 수급을 끌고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모두 끝낸 상태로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종목들로 실제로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 단타 모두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특히 최근에 매수를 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들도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